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오늘도 웃는 하루 가득하시길 기원드릴게요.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의 오늘 운세는 검팔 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거에 꽂혀서 벗어나지 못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생각과 갈등과 어디에 묶여있네요. 나의 마음이. 사업운에서도 어, 나의 사업이 어떻게 갈까 막 이런 게 고민하는 하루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막 어디 짝사랑 그 사람한테 헤어나지 못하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팔이 나와서 소드 팔에 어디 묶여있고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은데 멘탈을 잘 잡아보시고 탈출해 보세요. 어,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칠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권태기 움직이기 싫고 직장 생활에서도 어, 액션을 취하고 열심히 뛰고 마케팅이나 영업부서 같으면 더 실적을 올릴 수 있지만 하기 싫은 거죠. 어, 사업운도 마찬가지죠. 아, 이 정도면 됐다 해서 그냥 태만할 수도 있고요. 연애운에서는 남의 떡이 더 커 보일 수도 있지 않나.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칠이 나와서 펜타클 칠에 액션을 취하면 더 큰 소득도 있지 않을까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십사 번 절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서로 이럴까 저럴까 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계속 다닐까 말까 어떨까, 어, 스카 타는 데 갈까. 뭐 사업운에서는 절제지만 사업운은 그래도 소득이 있을 거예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두 마음이겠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절제 카드가 나와서 절제의 고민과 어, 너무 막 그 깊이 생각하면 결정장애도 올 수 있으니까 이제 심플한 판단을 내려보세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된 하루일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아, 이 정도면 됐어. 사업운에서도 어, 아주 큰 대박은 아니지만 어, 굉장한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 연애운에서는 현실적으로 따지는 친구죠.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나이트가 나와서 펜타클 나이트에 안정적이고 어, 실속적이고 편안한 하루. 근데 요 여기는 막 말이 달리려고 하고 있어요. 달리려고 하는데 어떤 장애물도 있지 않을까. 말의 다리가 구부러져 있죠. 그래서 어, 잘 살펴보고 어, 달리시면 어떨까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용띠 오늘의 운세에도 어, 펜타클, 아니, 펜타클 시종이 나왔죠. 아우, 돈이 나오면 thank you죠. 어, 어, 가족끼리도 이제 아, 그래도 돈이 나왔으니까 좋잖아요. 작은 돈도 모아놓으면 큰 돈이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알뜰살뜰 모아서 어, 큰 돈, 어, 컵, 어, 그, 그 펜타클 왕까지 가는 친구죠. 사업운에서도 이 시작의 불씨로 이제 더 큰, 어, 큰 돈이 되겠죠. 어, 굉장히 연애운에서도 현실적으로 어, 비주얼 이런 거 안 따지고 뭐 가치, 나의 능력, 조건 같은 거 막 따지는 친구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페이지 펜타클이 나와서 페이지 펜타클에 현실적이고 안정적이고 어, 시작은 미약하지만 창대할 수 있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컵텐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즐거운 하루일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가족 같은 분위기 화기애애하겠고, 어, 사업운에서도 다 이제 직, 어, 거래처 직원들 다 즐겁게 오늘 한마음 한뜻으로 다 일을 할까요? 연애운에서도 어, 가족적인 분위기죠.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텐이 나와서 컵텐에 어, 즐겁고 평화롭고 안정적인 날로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영 번 풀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구애받고 싫, 싫고 오늘 나 건들지 마, 어디 떠날 거야 이러고 싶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조직의 틀에 갇혀있는 게 힘들어서 뛰쳐나가고 싶고 자유롭게 여행도 가고 싶고 어, 하, 하, 오늘 하루 그렇게 보이죠. 말띠들도 막 역마살이 있는데 요즘 어, 못 다녀서 답답할 수도 있고요. 어, 사업운에서는 마음을 비우면 어떨까. 어떤 외국하고 거래에 있는 사람은 무역 같은 것도 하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어, 책임지지 않는 어, 자유로운 영혼이죠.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풀카드가 나와서 풀의 자유로운 영혼과 어디 여행이라든가 홀가분하게 마음을 어, 하고 어떤 천왕성이어서 갑자기 어떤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어, 저 개인적인 임상은 천왕성 때 이제 좋은 일이 있었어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사 번이 나왔죠. 아, 가족끼리도 이상하게 고, 어, 가족의 제안을 어, 그 거절하고 싶고 고집을 막 피우고 싶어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이런 거 하자 저런 거 하자 해도 하기 싫고 다 no no no. 어, 사업운도 어떻게 새로운 아이디어나 뭐 이런 뭐 하자고 제안이 들어와도 오늘 끔찍하기 싫어요. 연애운에서도 데이트하자 해서 이제 응하지 않지, 응하지 않으지 않을까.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사가 나와서 컵사에 괜히 어, 고집 부리고 심통 부리고 이상하게 혼자 있고 싶고 권태기가 있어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소드 투가 나왔죠. 가족끼리 어떤 중요한 일 가지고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한 일이 있지 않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항상 고민이죠. 좀 힘들잖아요. 힘들어서 뭐 사표 쓸까, 공무원 시험 칠까, 뭐 할까. 제가, 제가 아는 단골, 어, 저, 여, 저 영종도에서 오는 다, 어, 공무원이 있었어요. 구급 젊은 공무원이 있었는데, 어, 더 이제 큰 수능을 보겠다고 이제 사표 쓰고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직장인들도, 어, 막 고민이 많을 거예요. 어, 사업운에서도 계속 할까 접을까 이런 고민이겠죠. 연애운에서는 이제 두 마음이겠죠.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 투가 나와서 소드 투에 어, 고민과 갈등이 심하죠. 그렇게 심하면은 첫 번째 대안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컵 구 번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오늘은, 아, 오늘은 편안한 하루, 만족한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아, 오늘만 같아라. 오늘 정말 아주 백 퍼센트 퍼펙트는 안 하지만 구십 퍼센트 그래도 편안한 하루죠. 어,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어, 그 나의 사업의 수완이 좋고 만족한 거죠. 연애운에서도, 어, 주로 다, 어, 오늘 즐겁지 않을까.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어, 나인 컵이 나와서 나인 컵에, 어, 뒤에 이제 장막에는 어떤 거가 있, 있, 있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수완 좋고, 어, 융통성 있는 오늘 만족이 있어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육 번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즐거운 옛날, 어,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이 있을까요? 친척이라든가 직장 생활에서도, 어, 과거를 회상하는 카드, 추억을 그리는 카드잖아요. 그래서 뭐 같이 뭐 재테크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같이 뭐 사무실에서 지지고 볶고 이런, 어, 사, 그 직장 생활을 하고 싶을 수도 있고 그리울 수도 있고, 어, 사업에서도 옛날을 그리워하는 거니까, 어, 지금 막 일찍 문 닫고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연애운에서는 막 옛날 친구도 막 그리워하지 않을까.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컵 육 번이 나와서 컵 육에 어, 추억의 회상 카드가 나와서 추억을 그려보기도 하고, 어, 더 발전되기 위해서 노력도 해보면 어떨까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검왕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결정할 일이 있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맺고 끊고 명료하게 이성적인 하루, 사업운에서도 어, 잘라낼 건 잘라내고 뭐 이런, 어, 구조조정이라든가 뭐 이런 거 정리할 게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는 이제 카리스마가 있지만 어, 이 왕이 굉장히 또 나를 피곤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 오늘의 운세에서 어, 검왕이 나와서 검왕의 카리스마, 어떤 걸 결정, 정리, 명료한 날로 보입니다. 오늘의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좋은 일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